안녕하세요. 아르몽입니다. 안녕. 오늘 오랜만에 패션 하울 영상 준비해봤는데 제가 올 겨울에도 옷을 아주 많이 구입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들로만 추려왔어요. 2025년에는 패션 영상도 자주 올릴 예정인데 패션 영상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아우터 4개랑 또 깔별로 쟁인 니트들 가져와 봤는데 제가 원래는 어떤 특정 브랜드에서 옷을 좀 여러 벌 구입하거나 아니면 같은 제품을 색깔별로 구입하는 경우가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유독 한 브랜드에서 좀 많이 구입을 하고 또 너무 마음에 들어서 깔별로 쟁이게 된 제품들이 있거든요. 한 가지씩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 코트는 로제프란츠 올 리치 하프 코트고요. 요거는 블랙, 그레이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됐는데 저는 블랙 컬러로 구입해봤습니다. 이렇게 허리끈이 있어서 허리끈을 묶어서 쏙 허리 라인 들어가게 입을 수 있는 핏의 코트예요. 이거는 one size 제품인데 이 팔도 그렇고 품도 그렇고 좀 넉넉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안에 좀 두툼한 니트 입거나 얇은 제품 여러 겹 껴입어도 불편함 없이 입을 수 있는 코트고요. 이렇게 맨 위에 단추 빼고는 밑에 단추들이 다 이렇게 안쪽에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한 디자인의 코트고 이렇게 케이프 디자인이 들어간 코트인데 이 케이프 디자인이 아주 귀엽습니다. 로제프란츠가 이렇게 좀 너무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귀엽고 러블리한 디자인의 옷들이 많거든요. 게다가 가격대도 좀 저렴한 편이에요. 아우터가 한 20만 원 안쪽? 그래서 제가 아주 애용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가격대도 너무 괜찮은데 퀄리티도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이것도 로제프란츠 제품인데 로제프란츠 하이넥 하프코트. 이거는 핑크, 차콜, 블랙 세 가지 컬러로 출시된 코트인데 저는 핑크 컬러 구입해봤고요. 일단은 컬러가 너무 귀엽죠? 이런 좀 귀여운 컬러에 막 라인이 들어가 있거나 좀 디테일이 많았으면 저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구입 안 했을 것 같은데 얘는 이렇게 일자로 똑 떨어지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좀 귀여우면서도 데일리한 느낌? 요거는 이렇게 넥 부분을 내려서도 입을 수 있고 이렇게 올려서도 입을 수 있거든요. 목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 넥이 좀 긴 편이에요. 그래서 목 춥지 않게 좀 바람을 탄탄하게 잘 막아주는 그런 디자인이고 얘도 one size인데 팔 부분도 그렇고 이 통 자체가 그렇게 작지가 않아요. 이 목도 좀 널널한 편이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두꺼운 니트 입거나 안에 얇은 거 좀 여러 벌 껴입어도 좀 불편함 없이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코트고요. 얘는 실물이 진짜 엄청 귀엽거든요. 근데 영상에 이 귀여운 컬러감이 잘 안 담기더라고요. 제가 원래 아우터는 거의 블랙 컬러만 입는데 아주 귀여운 컬러감의 코트 하나 구입해봤습니다.
귀엽죠? 그 다음에 이것도 로제프란츠 제품인데요. 로제프란츠 믹스퍼 레더 무스탕. 얘는 블랙, 베이지, 브라운 컬러 중에서 블랙 컬러로 구입해봤고요. 이제 무스탕 제품들 중에서 안쪽에 퍼가 뽀글이로 된 제품들이 많잖아요. 근데 얘는 조금 이렇게 샤한 퍼로 되어 있는 무스탕이에요. 이 퍼가 이렇게 어깨 쪽이랑 밑단 그리고 소매 끝부분에도 달려있는데 뽀글이 퍼가 아니고 이런 샤한 퍼가 붙어있으니까 퍼자켓과 무스탕 사이쯤의 느낌이어가지고 구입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 퍼가 약간 그 푸르스름한 광택감이 느껴지는 재질이에요. 이 퍼에 광택감이 없어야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긴 한데 저는 뭐 이 정도 느낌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옷 안쪽에도 전부 다 이 퍼로 되어 있어서 좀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얘도 one size인데 이 팔이나 품 부분이 되게 넉넉해요. 그래가지고 마찬가지로 이제 좀 두꺼운 니트나 얇은 거 여러 개 껴입어도 그렇게 불편함은 없었던 무스탕이고 그리고 무게감이 무스탕치고는 그렇게 무겁지 않은 정도예요. 그래서 저는 무스탕 입었을 때 너무 무겁고 막 온 세상 짐을 내가 지고 나가는 것 같고 좀 답답하고 이런 거를 싫어했었거든요. 근데 얘는 품도 좀 널널하고 무게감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가지고 되게 잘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얘도 이렇게 어깨 내려서 입을 수 있고 이렇게 올려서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저는 얘를 반만 올려서 입었을 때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아우터인데 얘는 129 제품이고요. 129 시어링 퍼자켓. 얘는 블랙, 아이보리, 핑크 세 가지 컬러 중에 블랙 컬러로 구입했습니다. 얘는 진짜 빵빵 뽕실뽕실한 핏의 퍼자켓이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약간 떡대가 있어 보이기도 하는데 퍼자켓은 약간 또 그런 맛에 입기도 하니까 핏 자체는 그렇게 안 예쁘다는 생각이 드는 퍼자켓은 아니었고요. 이 버클이 진짜 예뻐서 이 버클 때문에 구입한 아우터인데 버클이 이렇게 3개 있거든요. 근데 3개만 잠궈도 되게 꽁꽁 잘 여며지더라고요. 이렇게 다 잠궈서 입으면 약간 펭귄 핏, 뽕실뽕실 털갈이 하는 펭귄 같아요. 그리고 이 퍼가 약간 빡친 고양이 털이거든요. 이렇게 좀 정전기 난 것처럼 다 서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좀 귀엽고 얘는 이렇게 안쪽이 퀼팅 안감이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더 따뜻하고 좀 포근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는 진짜 안에 좀 얇은 이너 입고 걸쳐줘도 괜찮은 헤비 아우터입니다. 아, 그리고 얘는 one size인데 이 퍼 자켓 자체가 좀 도톰하다 보니까 품이 그렇게 넓고 큰 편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안에 좀 두꺼운 니트 입고 입을 때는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얘 자체가 워낙 좀 도톰한 편이어서 얇은 니트 입고 입어줘도 괜찮은 정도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니트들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블랙업 히츠 루즈핏 오프숄더 니트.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제품입니다. 사실 제가 이 청록 색깔 니트를 작년 이맘때쯤에 구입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서 최근에 다른 컬러들도 <laughs> 몽땅 구입을 한 니트예요. 컬러가 총 4가지로 출시됐는데 4가지 컬러를 다 구입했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청록색 컬러가 블루 컬러고요. 블루, 카키, 블랙, 크림. 일단은 제가 오프숄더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오프숄더가 너무 불편한 거예요. 이렇게 움직일 때 너무 이렇게 올라와서 거북목처럼 되거나 아니면 너무 줄줄 내려가거나 불편해가지고 잘 안 입었는데 얘는 제 어깨 라인에 딱 맞습니다. 요거는 이제 작년에 구입해서 제가 좀 열심히 입어서 조금 늘어난 편이긴 한데 이렇게 막 움직여도 이 이상으로 더 내려가지는 않아요. 제 어깨가 약 42cm거든요. 그래서 저랑 좀 어깨 넓이가 비슷하신 분들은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오프숄더 니트예요. 요게 좀 이렇게 도톰하게 짜여져 있는 살짝 chunky한 느낌이 드는 재질이거든요. 좀 도톰 도톰 툭툭 이런 디자인인데 이게 생각보다 좀 여리여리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털애기가 보이는 hairy한 재질의 니트인데 맨살에 닿아도 전혀 따갑지 않고 좀 폭닥한 느낌이 드는 니트예요. 아, 근데 요거는 좀 핏대는 오프숄더 니트가 아니고 살짝 훌렁훌렁한 느낌의 오프숄더 니트거든요. 그래서 요거 입으실 때는 안쪽에 오프숄더 브라보다는 이렇게 좀 보여도 상관없는 브라렛 입으시는 게 더 나아요. 오프숄더 브라는 이렇게 좀 숙였을 때나 이럴 때 좀 보일 수 있어가지고 보여도 상관없는 브라렛이나 아니면 끈이 좀 예쁜 나시 입고 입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근데 요거는 저보다 좀 체구 작으신 분들이 입으시면 훅훅 잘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얘네도 블랙업 제품인데요. 블랙업 우딘포 세트. 이렇게 반팔이랑 머플러 세트인 니트예요. 베이지, 스카이블루, 그레이, 블랙, 핑크 컬러로 출시됐는데 저는 스카이블루 컬러랑 핑크 컬러 구입해봤고요. 제가 쇼츠를 거의 매일 올리잖아요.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옷이 거의 블랙 아니면 화이트여서 옷을 좀 열심히 돌려 입어도 옷이 너무 겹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쇼츠에서 입을 법한 좀 귀엽고 무난한 제품으로 두 가지 컬러 구입했던 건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얘도 이렇게 좀 포실포실 hairy한 재질의 니트고 얘도 맨살에 입어도 전혀 따갑지 않습니다. 근데 얘는 반팔이기도 하고 그렇게 막 엄청 도톰하고 따뜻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얘 입고 좀 헤비한 아우터 걸쳐주고 밖에 좀 많이 돌아다니는 일정 말고 대중교통 이용하고 카페나 아니면은 실내에 들어가는 스케줄일 때 그럴 때 입기 좋은 반팔 니트예요. 근데 얘는 생각보다 팔이 좀 짧고 작긴 하거든요. 신축성은 좋은 편인데 팔뚝이 그렇게 얇아 보이는 정도의 길이감은 아니에요. 그래서 팔뚝살 고민이신 분들은 요거는 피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 팔뚝도 얇진 않은데 저는 뭐 그냥 신경 쓰지 않고 입습니다. 얘는 진짜 무난하게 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다른 컬러들도 구입할까 고민 중이에요. 그 다음에 이 가디건은 니어웨어 제품인데 아이보리, 카키, 블랙, 브라운, 핑크 이렇게 5컬러로 출시됐는데 저는 아이보리랑 카키 컬러 이렇게 두 가지로 구입을 해봤고요. 방금 보여드렸던 블랙업 오프숄더 니트랑 반팔 니트랑 좀 비슷한 재질이에요. 포실포실 부드러운 재질에 이렇게 좀 hairy한 느낌. 얘도 입었을 때 진짜 좀 폭닥한 느낌이고 맨살에 입어도 전혀 따갑지 않습니다. 폭닥폭닥 부드러운 재질이에요. 사실 쇼핑몰 제품들 구입할 때 이런 단추 같은 부분에서 좀 저렴한 티가 많이 나는 제품들이 있는데 얘는 단추가 이렇게 좀 깔끔하고 좀 구슬같이 귀엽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저렴한 티 전혀 나지 않고 좀 깔끔하게 데일리로 입기 좋은 가디건이에요. 얘는 길이감이 그렇게 짧진 않은데 딱 적당한 정도의 크롭 길이감이고 또 브이넥에 밑단도 V자로 벌어져 있어서 핏이 좀 여리여리한 핏이더라고요. 핏이랑 재질 둘 다 너무 마음에 들었던 가디건이고 근데 얘가 살짝 폭닥한 두께감에 정사이즈 가디건이다 보니까 팔이 조금 끼긴 합니다. 근데 뭐 이 정도는 그냥 정사이즈 핏의 니트 입었을 정도의 핏이어가지고 저는 뭐 그렇게 크게 팔뚝 신경 쓰지 않고 입고 있는 가디건이에요. 얘도 요즘에 진짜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가디건이어가지고 깔별로 더 <laughs> 쟁이고 싶은 가디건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니트 팬츠 하나 구입해봤는데요. 이거는 핑크 파인애플 제품이고요. 컬러는 블랙, 아이보리 두 가지 컬러로 출시됐는데 저는 블랙 컬러로 구입했습니다. 사이즈는 one size예요. 사실 전부터 니트 팬츠를 너무너무 사고 싶었는데 니트 팬츠들이 미디가 너무 짧거나 그냥 길이가 너무 짧거나 너무 타이트한 핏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약간 그 속바지 핏이긴 한데 제가 입으면은 그냥 진짜 속바지를 <laughs> 입은 것 같아가지고 시도를 잘 못 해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one size인데도 너무 타이트한 핏이 아니어서 이 허벅지 안쪽 볼록살을 진짜 잘 가려줘요. 또 이렇게 밑단에 프릴도 있어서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얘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미디가 굉장히 긴 편이에요. 그래서 요거랑 좀 짧은 상의랑 매치를 했을 때 골반이 너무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엉덩이 핏이 그렇게 예뻐 보이는 핏의 니트 팬츠는 아니에요. 그래서 얘 입을 때는 위에 조금 긴 상의를 같이 매치해가지고 밑단에 프릴만 뽁 나오게 입으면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블랙 컬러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착용컷 촬영할 때 자동 보정이 돼가지고 Y존 부각이 조금 있게 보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입었을 때는 블랙 컬러이기도 해서 Y존 부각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아이보리 컬러는 Y존 부각이 조금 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요거 진짜 너무너무 귀엽고 마음에 드는 니트 팬츠예요. 이렇게 오늘 제가 최근에 구입한 겨울 패션 제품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 패션 영상 자주 올릴 테니까 패션 영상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